아침에 원래 계란을 먹는데 오늘은, 오늘은 추어탕을 먹어보겠습니다. 어제 도착했던 보양면가. 사장님 이름이 허준이. 아, 맞다. 후추랑 그거 섞어야 되는데 소금. 이게 정말 조미료도 하나도 안 들어가서.
맛소? 장소?
응, 그냥 소금 주세요. 여보도 추어탕 먹어. 아니, 미꾸라지 향이 나요. 아, 그 비린 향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?
계란 까줘.
네! 근데 맛있습니다. 미꾸라지도 많이 들어간 것 같고 되게 걸쭉해요. 들깨가루도 많고. 요즘 잠을 못 자고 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어제도 엄청 잠을 설치고 오늘도 설치고 잠을 못 자는 이유가 그냥 잠이 안 와요. 막 짜증이 날 정도로. 활동량이 너무 적어서 그런가? 음, 음, 되게 맛있어.
우와. 아, 이게 뭐야? 귀엽다. <laughs> 이거. 우와, 진짜 잘했다. 처음인데.
스티치.
이야.
내일 해야지.
그래. 내일해. 내일해.
이거 안 벌어지지 이제?
응, 응, 응.
이 정도면 안 벌어지는 거지?
잘했네. 잘했다.
임택이 빨리 하지 마세요. 아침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한 시간 바닥 쳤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.
아, 진짜 임테기 해서 음성 나오니까 뭔가 증상의 변화가 있는 게 뭔가 비임신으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진짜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가 진짜 안 좋다고 하는데 그거를 제가 원인 제공을 하는 거죠. 지금 제가 거, 걱정되는 증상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 가슴 압통하고 와이 좀 뻐근한 거하고 아랫배 싸한 게 있거든요. 근데 저녁 때쯤 되면 좀 그게 사그라들어요. 그래서 약 때문에 이게 유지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? 여튼 그러니까 되게 간절하니까 자그만 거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아, 분명히 제가 이식날까지 그랬거든요. 피검하는 날까지 임테기를 안 한다. 근데 <laughs> 잘 되진 않네요. 아, 그리고 임신하면은 그 뒤통수 쪽이 좀 따-, 뜨끈뜨끈 해가지고 뭐랄까 뜨거운 증상? 뭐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. 아, 체온 재봐야겠다.
아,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
체온을 재보겠습니다. 여보, 메이지가이라도 봤어?
아니.
삼십육 점 구 도, 삼십칠 도. 체온 높은데 여하튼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쓰고 있는 약 때문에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아, 하루에 프로기노바 네 알 먹고 아침에 프롤루텍스 하나랑 크녹산 하나 맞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저녁에 아스피린 하나. 약은 그렇게 하, 먹고 있거든요. 먹고 맞고. 아, 그리고 지금 배 상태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피멍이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한쪽만 맞을 수 있는 만큼 다 맞고 또 한쪽으로 크녹산 이 피멍 때문에 옮기려고 하거든요. 아, 이렇게 고생하는데 임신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죠? 지금 배아 이식하고 기다리시는 분들 웬만하면 임테기 손대지 마세요. <laughs> 그리고 다 임신 되실 거예요. 화이팅!
아직 남은 스트레스를 과자와 스르, 스르준이야? <laughs> 이걸로 달래봅니다. 스트레스 저리가! 여보는 항상 진심이구나.
내가 다 붙이지 말라니까. 잘한다. 야, 어마어마하네 진짜. <laughs> 이거 하나 붙이려고. 어, 아니 글자가 또 똑바로 돼야지. 응.
이쪽에?
응.
응, 씨.
내가 화장지로 닦았어.
좋지?
응.